안녕하세요. 꿈코치의 웰컴 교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번 주 미션 잘 수행했나요? 말씀 순종 미션이었죠. 말씀 순종을 통해 순종의 기쁨을 경험했으리라 생각돼요. 친구들, 평생 잊지 못할 약속을 한 경험이 있나요? 평생 잊지 못할 약속이라면 분명 아주 중요한 약속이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은 언약 백성이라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과 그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와요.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며 구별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의 미션이에요. 말씀 암송 미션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마음에 새기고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 한 주간 믿음으로 말씀을 암송하고 붙들고 살기로 해요. 그렇게 할 때 우리 마음에 새긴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거예요. 그렇게 하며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청소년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꿈코치의 웰컴 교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 안녕.